예, 안녕하세요. 예, 느린한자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날씨가 밖에 창밖을 보니까 구름이 많이 끼었네요. 예, 그래도 요 며칠 사이에 비가 꽤 내렸었는데 예, 이제 드디어 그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구름이 끼긴 했지만 그래도 비가 온 뒤여서 좀 뭐랄까 산뜻한 그런 기분이 드네요. 예, 오늘 할 한자는 예, 그 애국가에서 보면 우리가 하느님이 보우하사 이런 말이 나오죠. 그 하느님이 보우하사 할 때 그 보자입니다. 예, 흔히들 우리가 보호하다 할 때 이 보자를 쓰는데 제가 보우하사를 한번 써볼게요. 하느님이 예, 보, 예, 그 다음에 보우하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보호하다 보자랑 예, 도울 우자예요. 그래서 보우. 예. 예, 그래서 보자는 기본적으로 이 보호한다라고 하는 뜻이죠. 보호하다. 예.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은 왜 이런 보호한다라고 하는 뜻이 되었을까? 인데 요 그림에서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어머니가 있고요. 아이가 이렇게 있죠. 예, 그래서 두 손으로 아이를 이렇게 감싸 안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이를 감싸 안은 모양. 예, 이것이 바로 보자의 원래 모습이자 원래 뜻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연상하시면서 이 초기 글자를 보면, 그쵸? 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있고 손이 이렇게 손가락도 보이네요. 그렇죠? 발가락도 보이고. 그래서 이 발의 모양으로 봤을 때는 업고 있는 모양인 것 같아요.
예, 업고 있는 모양, 아이를, 그렇죠? 아이를 업고 있는 모양. 여기 아이가 있죠. 예, 그래서 순서상 이게 가장 초기 글자로 보이고 그 이후에 이렇게 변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리얼하게 아이를 업고 있는 그런 그림이 보이는데 여기는 바로 이 어머니와 아이가 분리가 됐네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있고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서체로 가게 되면 예, 사람이 이렇게 예, 있고 아이가 있는데 흥미로운 거는 여기에 그냥 이 위에까지는 아이밖에 없는데 여기에는 이 점이 두 개가 생겼어요. 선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이후에 예서체로 오면 이 선이 딱 또 살아 있어요. 그렇죠. 원래는 이렇게만 돼 있어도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그래서 해서 이후에, 예서 이후에 우리가 쓰는 해서로 오게 되면 약간 뭐랄까 입구자 플러스 나무 목자처럼 변해요. 예. 그리고 사람 인자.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변해버려서 이게 아이의 모양이다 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잘 모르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예, 이렇게 변해버려서 이게 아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졌다. 예. 그리고 어머니도 그냥 사람인으로 바뀌었어요. 예. 예, 그래서 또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비록 이제 이렇게 모양이 많이 변형된 한자를 쓰고 있지만 여기서 예, 이 원래의 모양을 생각해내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아이를 이렇게 업고 있는 모양이었구나 라고 하는데 이 아이죠. 아이 모양이 좀 많이 바뀌었다. 예, 그리고 이 사람이는 바로 엄마다 라고 생각할 줄 알면 이 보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됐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니까 예, 중국 발음은 예, 바오 이렇게 되네요. 바오, 예, 삼성. 예, 그래서 이 정도 느낌을 머릿속에 넣으시고 이 영어 단어 풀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 그래서 보자는 사전에 찾아보면 예, 지킬 보자. 그죠? 지킬 보자. 그래서 이 보자에 관해서는 상당히 많은 그 용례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예, 보호하다, 그다음에 보증하다, 그다음에 보관하다까지도요. 보관하다. 그리고 아까 아이를 이렇게 등에 업는다라고 하는 느낌에 가까운, 가장 가까운 보육하다. 예, 그래서 보육하는 선생님을 보육교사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안전보장 할 때 보장이란 말이 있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뭔가 그 돈을 꿀 때 담보를 설정하죠. 그 담보할 때도 보자가 들어가고, 그리고 국가 안보할 때, 예, 안보할 때도 이 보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 보자를 우리가 많이 쓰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정치에서도 왜 그 진보 정권, 보수 정권 할 때, 예, 보수 정권 할 때도 바로 이 보자를 쓰고 있습니다. 보수. 예, 그래서 이 보자는 그 느낌이 뭔가를 기존의 것을 유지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죠. 예, 그러면 영어 풀이를 보겠습니다. 예. 자, 딱 처음에 나오는 게 protect 네요. 그렇죠? 방어하다. 예. 방어하다니까 약간 이 안보랑 좀 통하는 것 같아요. 예. 뭔가 지켜주는 거죠. 예. 그래서 guard라고 하는 요 의미랑 예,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죠. guard도 어떻게 보면 보호해주는 그런 것이니까요. 예. 그 다음에 guarantee는 바로 요거, 예, 보증한다.
이건 한자로 한번 써볼게요. 예, 아이를 먼저 써보고 그 다음에 엄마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증은, 자, 발음을 먼저 써볼게요. 오를 등자에 우리가 말로 증명하는 거니까 말씀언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보증, 이게 바로 개런티. 예, 그래서 우리 무슨 전자제품이나 이런 거 사면 우리 보증서가 들어있잖아요. 예, 뭔가 품질 보증서. 예, 보증서를 미국에서는 이제 이 개런티라고 하는 걸로 이제 주겠죠. 예, 그리고 좀 특이한 용례로 Group of 10 Families, 어떤 10개의 가구라고 할까요? 가구의 어떤 그룹도 이 보라고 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글자 풀이를 보면 원래는 이렇게만 써도 되는데 이 칼그렌의 생각이에요. 예, 그런데 사람 인자를 넣어서 이걸 강조한 것이다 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제가 그림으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사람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요 부분이 예, 어머니였으니까. 그렇죠. 요게 아이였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이 두 요소가 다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글자 세트들도요, 이 지킬 보자를 중심으로 해서 또 파생되고 변주되는 글자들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요 보자를 보시면 여기 흙토자가 있죠. 그래서 뭔가 흙과 관련되어 있거나 건물과 관련되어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겠어요. 예. 그래서 보시면 영어 단어를 보시면 earthwork라고 되어 있죠. 예, earthwork가 사전에 찾아보니까 토목, 예, 공사, 예, 이런 뜻이 있고요. 다른 의미로는 우리 보면 만약에 이제 외적이 이렇게 쳐들어온다 라고 하면 이런 벽 같은 거를 이렇게 세워 놓잖아요. 예, 여기 이제 바깥에 적이 있으면 이렇게 어떤 성벽 같은 걸, 예, 이거를 우리가 보루라고 하죠. 보루. 예. 예, 실제로 이 보루라고 할 때도 이 보자를 씁니다. 그래서 제가 한자로 써보면 이렇게 돼요.
이거죠. 예, 이 보자에 흙토자를 넣고 그 다음에 루, 예, 그 다음에 여기도 흙토자가 들어가요. 예, 여기서 이렇게 적을 막기 위해서 지금 이거 하는 행위가 protect라고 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protect 하기 위한 어떤 건물, 예, 그것을 바로 예, 보라고 한다. 그리고 이때는 어떤 건물이기 때문에 흙토자를 집어넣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목공사라는 뜻도 있고요. earthwork에 또 보루라는 뜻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풀 수 있겠네요. 지키는 어떤 건물. 이게 바로 보다. 그래서 사전에 찾아보면 작은 성 혹은 예, 보루, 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 예, 그래서 earthwork 다음에 defense. 예, 요게 이제 방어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예, 방어라는 뜻이기도 한데 또 다른 뜻으로는 요새라는 뜻이에요. 예. 근데 요새라는 게 바로 이제 방어용인 거죠. 예. 그래서 이 안에 사는 사람들을 예, 지키기 위한 거죠. 예, 지키기 위한. 그래서 이 보자가 여기 들어가 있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단순히 발음의 의미만은 아닐 수 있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rampart는 좀 어려운 단어인데 예, 찾아보니까 예, 성벽이란 뜻이에요. 성벽. 예, 그래서 그렇게 보면 그 보루, 요새, 성벽 이렇게 됐기 때문에 다 비슷한 뜻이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rampart도 이제 defense나 earthwork 이런 방어용 성벽이겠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예, 그 다음 약간 다른 뜻으로는 예, military station 이라 그래서 military는 이제 군대죠. 그래서 군대에 있어서 예, station은 또 찾아보니까 주둔지라는 뜻이 있었어요. 주둔지. 그래서 군대가 주둔하는, 그러니까 아까 이 부분이 이 성벽 안에서 군대가 이제 여기 주둔하고 있는 곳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다 연결을 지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또 이제 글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원적으로 봤을 때 이 작은 성 혹은 보루 보자는 이 지킬 보자와 어떤 연관관계가 있다라고 보이고, 이 지킬 보자에다가 예, 흑토자죠. 예, 흑토자, 예, 흑토자로 이제 강조를 한 것이다 라고 이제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예, 그 다음은 자, 여기 보시면 좀 크게 써보면 여기 지킬 보자에 자, 옷 의자가 들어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옷 의자를 좀 크게 쓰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예, 이렇게 되겠죠. 옷 의자. 그래서 옷 의자 더하기, 다시 한번 쓸게요. 더하기 보호할 보자 라고 되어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보호하는 옷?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보니까 예, swaddling clothes 라고 해서 아이를 이렇게 감쌀 때 그걸 포대기라고 하잖아요. 예, 포대기 혹은 그걸 또 강보라고 하죠. 강보. 예, 강보도 곧 이제 포대기인데 이 강보의 보자도 이 보자입니다. 그래서 포대기 보자. 그래서 포대기 보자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예, 알게 되었는데 또 보면 swaddling clothes라고 하는 또 나름 좀 어려운 단어도 알게 됐네요. 그렇죠. 예, 포대기 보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보호하는 옷이라고 하는 게 어떤 옷이라기보다는 옷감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포대기, 예, 포대기, 예, 그리고 이것도 아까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발이 있었고 이렇게 있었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감싸 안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아이가 이렇게 있었고, 그래서 아이를 감싸 안는, 그렇죠. 아이를 감싸 안는 옷감, 그렇죠. 포대기. 예, 그래서 여기 보가 있다. 그리고 여기 옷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글자풀이를 해주는데 이 글자의 경우에는 by 여기 옷 의자가 나와 있죠. 예. 옷 의자에 의해서 강조가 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 마지막 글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글자는 아까 이 포대기 보자 같은 경우는 요게 옆에 이렇게 옷 의자가 붙어 있는데, 이거는 흥미롭게 옷 의자가 자 이렇게 떨어져 있죠. 거리가 떨어져 있고 이 보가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요 안에 쏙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뭔가 포대기보랑 비슷한가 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그 칭찬할, 칭찬할 포자 혹은 뭔가를 뭐 뜻을 기린다 할 때 기릴 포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의미가 살짝 다르다. 예. 그래서 보면 여기 그런 거 나오죠. 예, 의미가 beautiful dress given as recompense. 예. 그래서 recompense는 어떤 답례나 보답이죠. 예, 답례나 보답으로서 주어진 옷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주 아름다운, 아름다운 옷이라는 거죠. 포.
그래서 열곡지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 주나라, 예, 서주의 마지막 왕이라고 하는데 그 왕의 애첩이 있었다라고 하죠. 예, 사랑하는 첩 이름이 예, 포사라고 해서 포사, 예, 포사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그 포사할 때도 바로 이 포자가 예, 이 포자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포사가 잘 웃지 않았는데 그 포사를 뭔가 웃게 하기 위해서 막 뭐 군대를 갑자기 막 소집한다던가 막 그래서 백성들이 원성이 이제 막 자자했고 그래서 나라가 점점 기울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포자가 이제 그렇죠. 아름다운 옷이라고 하는 거니까 약간 그 포사도 상당히 아름다웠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음 뜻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to praise. 예, 이게 바로 제가 예, 여기 썼던 것처럼 칭찬하다 라는 뜻이죠. To praise. 그 다음에 encourage는 용기를 북돋우다 혹은 예, 격려하다. 예, 격려하다 라는 뜻입니다. 상당히 좋은 뜻이고요. 그래서 이 포자를 할 때 딱 떠오르는 단어는 예, 군대 군인들 같은 경우 왜 포상 휴가라고 하는 거를 받잖아요. 예, 상으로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격려를 하기 위해서 주는 상인데, 그래서 예, 포상 예, 휴가라고 있는데 이 포상 휴가를 바로 이 포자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예, 보자가 들어가 있고요. 예, 이렇게 되는 거죠. 포, 그 다음에 예, 상줄 상자, 예, 그래서 포상 이렇게 씁니다. 예, 거의 뭐 이 용례밖에는 거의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예, 그래서 포다. 그리고 하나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거는 여기서는 다 퍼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우리 발음으로 봤을 때는 아까도 그 예, 중국 발음은 이게 삼성이었잖아요. 保 이런 것처럼 다 위에 세 개는 보라고 발음이 된다는 거예요. 보, 예, 지킬 보, 그 다음에 보루 보자, 그 다음에 포대기 혹은 예, 강보라 그랬죠. 강보, 보자. 그런데 이 글자는 예, 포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래서 이 글자만 포라고 발음이 되고, 어떻게 보면 원래 이게 옛날 발음이니까 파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옛날 발음을 이 포자가 가장 잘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오늘은 요 지킬 보자를 위주로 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예, 한번 다시 짚어보면 기본적으로 요거는 아이를 그 등에 업고 있는 모습이었고, 그것이 아이를 지켜준다 라고 하는 의미로 이제 파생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보자에는 뭔가 막아준다 혹은 보호해준다 라는 뜻이 있고, 어떤 제품의 어떤 상태를 이제 보증한다, 개런티라고 하는 뜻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 보자에 흑토자를 넣으면 뭔가 보호해주는 건물 이런 뜻이 생겨서 어떤 작은 성이라던가 뭔가 보루 이런 뜻이었고, 예, 영어 단어로는 이렇게 earthwork, defense, rampart 이런 의미 다 비슷한 의미다 라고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밀리터리 스테이션이라 그래서 이 성벽 안에 있는 군사 주둔지가 있겠죠. 예, 그런 의미까지도 이 보가 가지고 있다. 예, 그 다음 여기 옷 자가 들어가면 바로 예, swaddling clothes라 그래서 포대기가 되는데, 바로 이것도 보호하는 옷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호하는 옷감, 그걸로 아이를 이제 보호해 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예, 마지막 요 포자는 발음이 유일하게 이제 포라고 발음이 되는 거랑, 그리고 뭔가 칭찬하거나 격려한다 라고 하는 독특한 뜻이 있다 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딱 떠오르는 거는 우리가 저수지에 대해서 뭔가 뭔가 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약간 저는 이게 딱 떠올랐는데, 저수지에 이제 물을 막아두는 그 보 같은 경우는 약간 다른 한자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엎드릴 복자에다가 물수자가 들어가는 것, 이게 바로 저수지 할 때 보, 요게 됩니다. 예, 근데 또 흥미로운 점은 이 저수지 할 때 이 보자도 발음이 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저수지도 물을 막아주는 거니까, 예, 물을 막아주는 거니까 발음적으로는 뭔가 약간 보호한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참고로 비교해서 요 보자랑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